음.
안녕하십니까. 피의 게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지금부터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플레이어는 총 열한 명, 이 중 피해 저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플레이어는 단 열 명입니다. 선착순으로 열 명의 플레이어가 피해 저택에 도착하면 남은 한 명의 플레이어는 자동으로 탈락 후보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다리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풀리는 자물쇠로 포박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비밀번호를 획득할 수 있는 문제가 모니터로 출제됩니다. 문제를 풀고 비밀번호를 획득해 자물쇠를 해제한 후 이 건물에서 벗어나 피해 저택까지 이어진 이정표를 보고 빠르게 길을 찾아 저택에 도착해야 합니다. 선착순 열 명 안에 들면 생존, 마지막으로 도착하는 한 명은 탈락 후보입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획득할 수 있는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언제?
응?
뭐야?
당연히 숫자니까 숫자 간의 패턴이 있을까를 보려고 했는데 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 숫자 사이에 동그라미 아닌가? 예를 들면 육이랑 팔이 있으면 동그라미가 세 개잖아요. 그래서 그 동그라미가 세 개면 뭐 삼.
퍼즐 유형의 게임이잖아요. 저는 수능 만점 받았고 사람들이 저를 머리 쓰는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고 머리 쓰는 게임들이 나오면 반드시 두각을 나타내겠다. 제가 문제를 처음 보고 뭔지는 알겠었거든요. 뭔지는 알겠는데 명확히는 모르겠는 느낌? 그래서 번호를 열심히 짜맞추고 있는데
진짜 빨랐어요. 약간 센데?
솔직히 저는 문제를 처음 보자마자 일 등으로 나갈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 분 나가시고 또 바로 오른쪽에 캐리건 메이님도 풀고 나가시고 그렇게 긴장되는 경험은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
모르겠어.
<laughs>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이게 쉬운 문제일 수도 있어서 이제 뒤에서 멀리서 보면 잘 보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보면은 가까이서 보고 멀리서도 봤어요. 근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뭐 내가 족쇄를 정석으로 풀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정해진 룰이 없으면 룰의 사각지대를 찾아야겠다. 딱 바로 생각이 든 게 컨닝.
불러주세요.
팔칠이이.
이, 일,
유리사님이 푸고 자물쇠가 놓여져 있는데
되게 그 감사하게도 그 자물쇠 그대로 숫자 그대로 냅두셨습니다.
이거는 또 한편으로는 구도가 남녀의 구도로 갈 수도 있는데 우리는 여섯 명이야.
네. 아, 맞아요.
남자는 솔직히 여섯 명이라서 만약에 윤비님이 패배를 할 경우에 우리는 남자 멤버들의 그 인원을 한 명 잃어서 투표에서 그런 메리트를 잃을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 판단 잘해야 돼.
맞아요.
여기 피해 게임이니까. 내가 밟고 서지 않으면 내가 밟히는. 처음에 방에 앉았을 때 제가 인원 파악을 먼저 했어요. 그 남자가 한 명 많더라고요. 투표 같은 게 분명히 있을 건데 인원수를 이용을 하면 투표에서는 지지 않을 거니까 내가 펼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생존 전략 중 하나겠구나. 힘의 균형이 동등해지는 걸 굉장히 좀 우려스러워했어요. 절대 윤비가 나가면 안 돼. 무조건 후지미나가 나가야 돼.
승진 오빠가 아, 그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뭔가 이렇게 약간 남녀 갈등을 살짝씩 조장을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얘기 잘 돼가요?
말씀하러 오셨어요? 네. 저희 아직 못 정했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같이 정하는 게 맞는 거고 성별 문제가 아니라 난 능력주의예요 사실. 필요한 사람이면 남자든 여자든 손 내밀 수 있을 거고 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남녀 갈라치기 굳이 하지 말고.
동의해요. 그래서 저는 윤비, 윤비님이 나가서 그 승리를 하고 돌아오시는 게 제일 이상적인 그림이라고 생각해요.
다들 그렇게 얘기를 지금 맞추고 있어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강요할 순 없잖아요.
그렇지.
솔직히 저 남녀 떠나서 좀 미나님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윤비 나가면은 남녀 구도 될 거고 윤비 떨어져서 분노한 남자 다섯 명과 여자 네 명이잖아요.
아,
근데 파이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쪽과 파이의 결속력이 셀 수가 없어요, 당장. 파이는 남자 팀으로 올 거예요. 왜냐면 당장 탈락 후보였고 파이도 당연히 눈치껏 다들 자기를 찍을 거를 알고 있으니까.
근데 윤비님 떨어지면은 윤비님 떨어지면은 왜, 왜 남자들이 분노를 하시는 거예요?
파이가 돌아왔을 때 우리가 빼기가 더 쉬워요, 파이를. 그래서 어쨌든 육 대 사가 돼요.
자기 남녀 갈라치기 너무 싫다 했는데 윤비님이 떨어지면은 남자들이 너무 화가 날 것 같다는 모순적인 말을 하면서 이 사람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가. 누가 봐도 갈라치기는 자기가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얘기하면서도 아, 이거 너무 모순인데? 근데 출구 씨 의견은 지금 이 얘기하면 좀 그런데 좀 실수했어요. 왜 여기 있는 여자 네 분이 윤비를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아니 저는 약간 말에 모순이 있다고 생각한 게 남녀의 구도로 가지 않겠다고 해놓고서는 왜 윤비님이 떨어지는 게 저희는 윤비님이 나갔으면 좋겠다는 이유가 능력이 더 좋을 것 같았고 우리가 남녀 구도면 솔직히 파이가 이겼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안 하려고 했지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게, 불리하시잖아요, 여성분들 사실은. 우리가 남녀를 갈라치면 우리가 손을 내밀 이유 하나도 없어요. 맞잖아요. 우리가 손을 내밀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받아들여야 되는 제안이에요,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더 불리해요. 근데 우리가 손을 내미는 거고
잠시만요. 맨 처음에 왔을 때는 분명히 남녀 갈라치기 안 한다고 하는데 지금 아까 왜 우리가 된 거예요?
그걸 안 하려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 그래서 손을 내민 그 내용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우리가 왔을 때 여기서, 여기서 네 명이 한 목소리로 윤비를 보내겠다고 했을 때 남자,
이렇게 모를 땐 입 다물고 있는 게 짱이야.
근데 거, 어.
아, 잠깐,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남자를 보내겠다고 얘기는 했고 우린 여자를 보내겠다고 한 거잖아요.
아, 그래요? 그냥 아까 주적이 파이지 않았었어요? 남녀 성별을 떠나서 주적이 있고 약한 사람 강한 사람 있을 때 강한 사람을 내서 처단하자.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똑같은 기류를 발견했어요. 제 딴에는. 아, 이미 성별 갈라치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그럴 때 제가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없애려면은 신뢰를 줘야죠, 우리한테.
여러분은 지금 피해 저택과 연결된 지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곳을 탈출해야 피해 게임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탈출하십시오.
생각 그 이상으로 답답했고 아예 풀릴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밧줄로 꽁꽁꽁 묶여져 있어서 아, 이거 뭔가 좀 잘못됐다.
엄청 무섭고 아, 이거 아예 안 되는데?
식은땀이 막 엄청 흐르면서 혼란이 왔던 것 같아요. 이게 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하고.
음, 일단은 사실 너무 타이트하게 묶여 있어서 저도 그런 경험은 처음이거든요. 뭐 케이블 타이 정도만 뭐 풀어보는 정도 해봤는데 먼저 상체를 움직여서 포대자루를 벗겨냈고요. 텐션이 있는 밧줄에 느슨함을 주기 위해서 엉덩이를 뒤로 쑥 빼고 손가락이 들어가는 모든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서 밧줄을 조금씩 풀어봤던 것 같습니다.
와, 숨이 너무 답답하고 아, 내가 이게 팔목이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힘으로 일단 빼내야겠다 해서 진짜 실제로 제가 여기 멍들 정도로 심하게 손이 절단나는 한이 있어도 무조건 빼냈었고 주변을 둘러보니까 자루를 계속 못 벗고 낑낑대시는 분들이 보이길래 시야라도 확보를 해드리자 해서
아, 아, 감사해요. 나를 왜 여기로 데려왔지? 아, 제가 원 때 지하 생활을 되게 적게 하긴 했는데 그래서 그런가 싶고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억울하고.
저 두건 좀 벗겨주시겠어요? 와, 이거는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다. 순간 봤는데 한 저 포함해서 네 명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하는 멤버가 왜 이렇게 없지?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 처음부터 팀이 꾸려진 채로 각자의 공간에서 탈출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
지하 감옥을 탈출하고 피해 게임에 참가하게 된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피해 게임의 히든 플레이어로 선정되었습니다. 내부는 히든 플레이어로서 저택 플레이어들의 눈을 피해 피해 저택이 아닌 야생에서 버티며 생존해야 합니다.
진짜. <laughs> 아니.
머지않아 피해 저택을 차지할 수 있는 습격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습격의 날이 올 때까지 저택에 몰래 잠입해 생존에 필요한 음식과 물품을 훔치며 살아야 합니다.
와.
피해 저택에는 저택 플레이어들의 눈을 피해 다닐 수 있는 네 개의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아,
어. 아, 이게 저택이야?
아, 꽤 크네요.
왜 이렇게 좋아?
아, 근데 진짜 좋다.
놀고 먹고 자는 거야?
지금부터 저택의 비밀 통로 네 곳을 찾아낸 뒤 저택 밖 히든 플레이어 생존지로 이동해 주십시오.
헉, 뭐야? 나 너무
<laughs> 진짜로. 어머, 어머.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나무 이거 몇 년 먹은 거야?
화장실은 있어?
벌레 어떡해. 아, 대박이다.
완전 노인네네.
여기서 자고 먹고 하라고?
말이 안 되지.
아니 근데 그때는
아니 뭐 벽화 이거 뭐 독사가 있고 뭐야.
뭐야? 근데 우리 잘, 잘 때도 있어야 되잖아.
이런 데서 자는 건가?
아 진짜.
와, 여기 바다다, 바다.
아 여기서 자라고? 여기서 생활을 하라고? 좀 충격이 좀 처음에 크게 왔습니다.
야생이어도 이렇게까지 야생일 줄은 진짜 몰랐어요. 진짜 뭐야, 물고기를 잡아서 먹으라는 건가?
아니라고 해줘요. 말이 안 돼.
어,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야?
여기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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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양아치들 보고 오.
그래도 뭐 있다. 어?
수통이
계란이랑
와, 이게 뭐야?
수통.
이거 물이야?
저택 외부 기본 규칙?
와, 감자랑 계란 먹어야 돼?
재료만 봐서도 되게 좀 막막했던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하면서. 아니 거기에 글귀가 지금 의미심장한 게 저택의 상징을 파괴하라고 나왔는데 또 거기에 어떠한 무력도 사용 가능하다고 다 했잖아.
아, 무력이요?
어, 무력 사용 가능 써있어.
맞짱을 뜨라고.
그러니까 <laughs> 뭔가 글귀가 좀 의미심장해.
아, 근데 우리 피지컬이 괜찮아서 해볼만 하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우리 중에서 스파이가 돼가지고 저택 플레이어로 잠입하는 경우도 하나 있네. 우리 중에 한 명이 저기에 들어갈 수가 있어. 애초에 같이 생활하는 걸로. 이거를 그죠?
그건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
이것도 한번 뽑아야겠네.
그럼 잘하는 사람 보내자, 우리 중에.
우리가 가서 그 내부 플레이어 중 한 명을 납치해가지고 우리 플레이어로 회유할 수가 있대.
근데 누, 누굴 납치를 해?
우리 멤버 보고 생각해봐야지.
어, 여기 뭐야?
뭐야 이거?
뭐 있는데? 어? 그래, 역시. 우리도 뭔가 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야지. 유령 카지노?
어? 오씨.
뭐야?
오씨. 유령 카지노는 해가 지면 개장하고 당일 자정에 마감된다. 아, 어, 그러네. 음식 시장 무기당.
우리 딱 진짜 거.
다, 몇 그램이야, 그거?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모포랑.
파이어스틸 담배 한 개비가 오 코인이야. 아, 진짜 사이코도 진짜 너무하네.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참아.
우리 그래도 사람답게 사네. 물도 있고 불도 있고.
우선은 다들 이런 갑자기 이런 생야생을 너무 쿨할 정도로 되게 잘 지내가지고, 근데 이상한 게 얘네들은 왜 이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 땔감 구한다든지 뭐 장작을 핀다든지 뭐 그런 게 마치 당연히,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맞나? 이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나?
진짜 이런 태어나서 진짜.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난다, 나 지금. 절대 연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우, 왜 일로 걸어.
심지어 어두워서 이건지 아니건지 모르겠어.
내 머리. 이어폰.
고기가 굉장히 두꺼웠어요. 두꺼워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구운 것 같은데도 잘 안 익는 거예요. 두꺼우니까.
나 여기 오기 전에 한국에서 마지막 음식으로 삼겹살 먹고 왔는데 진짜 간절히 생각난다, 그거.
진짜 우리 빨리 습격하자.
좀 익는다, 그래도.
진짜 긍정적이네.
그거 어저께 같아, 진짜. 어때요?
나 좀 익은 것 같아.
아, 더, 더 구워야 되나?
좀 더 구워야 되는 것 같은데?
음.
근데 나도 여기 불빛이 안 보여가지고 어, 판단이 안 되긴 해.
아, 이거를 이렇게 좀 넓게 펴가지고 불을.
음. 약간 미디움 레어인데 딱 좋아.
미디움 레어요?
음.
잘 익혔네.
어, 저렇게 오래 익혔는데 미디움 레어라고? 하, 진짜 이거 맞나?